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일 한자 백오십 번째 간략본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글자는 이 글자이고요. 어, 조금 더 자세한 설명 원하시는 분은 해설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 글자는 네, 배정 한자에 배정되어 있지 않은 흙손 만자입니다. 총 십구 획인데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네. 배정 한자에도 배정되어 있지 않은 네, 글자가 왜 중요한가 의심을 네, 가지실 수도 있습니다. 일단 보시죠. 흙손이라고 하는 것은 아시다시피 이렇게 미장일을 할 때 쓰는, 그죠? 흙이나 시멘트, 회 같은 거를 것을 네, 넓게 펴바를 때 쓰는 네, 그런 건축 뭐 도구라고 할까요? 네, 그런 것이죠. 그래서 설문해자에도 보면 네, 허신이 예, 철로 된, 쇠로, 쇠붙이로 된 흙손 오자입니다. 흙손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쇠금자는 뜻을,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길 만자입니다. 길게 늘어뜨릴 만자는 네, 소리를 담당하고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형성자죠. 그래서 쇠, 흙손 만자의 이체자를 보시면 예, 옆에가 쇠금이 아니라 나무목인 것도 있고, 네, 그 다음에 아예 이 가득 찰 만자 옆에 있는 이 만자처럼 보이는 것도 있고 흙토자도 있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이 만자 같은 것이 길게 끌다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쇠 같은 것으로 이용해서 얘를 얇게 펴바르다 쭉, 그렇죠? 길게 이렇게 펴바르다 이런 동작을 의식해서 이런 글자가 나오지 않았나 싶고요. 나무 목자가 들어간 것은 그 소재가 나무라면 네, 나무 목자를, 예, 그렇죠? 나무 목편을 썼겠죠. 자, 흙손 만자 중국어로는 만이라고 얘기하고 네, 타이완도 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만 일본에서는 만이나 반으로 발음하니까 한중일 삼국이 다 비슷하죠. 하지만 훈독을 보시면 고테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만도 있고 목만도 있는데 아까 그 한 글자짜리 훈독 일본어 고테 발음 표기가 고대라고 돼 있어요. 네, 고테라고 하면 흙손의 뜻이지만 예, 두 번째 뜻으로 다림질, 머리 손질, 땜질 따위에 쓰는 인두의 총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고데기의 고대가 여기서 왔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죠. 예, 우리가 거기다가 우리가 그 그릇 기자를, 기구를 뜻하는 기자를 우리가 임의대로 붙인 거죠. 임의로. 예.
건축 용어에서도 예, 예, 가나고대라는 게 있나 보여요. 그렇죠? 쇠로 된 네, 고대, 고대다, 흙손을 뜻한다고 하는데 저는 이 건축 용어 일본어 잔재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니까 그냥 소개만 해드리겠습니다. 결국 흙손 만자는 우리랑 관계가 없어 보였지만 알고 보니까 여성들이 자주 사용하는 네, 그렇죠? 인두, 전기 인두죠. 인 예, 고데기의 고대, 일본어는 고대, 고대라고 하는 네, 한 그 훈독에서 고데기가 유래하였다라는 사실을 새롭게 알 수 있었습니다. 물론 그 흙손과 다리미는 좀 다르지만 생김새가 상당히 유사하게 생겼죠. 거기에서 유래한 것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금일 한자 백오십 번째 시간에는 네, 고데기의 어원, 고대, 그죠? 흑손 만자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